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의 첫날 8월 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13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은 특별히 그 중에서도 1절에서부터 7절까지를 본문으로 해서 하나님, 인간, 나 이 세 가지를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1절에서부터 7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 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번거롭게 시키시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요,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여러 가지 일들을 시키십니다. 베로 만든 띠를 구입하게 하시고 그걸 허리에 두르게 하시면서 물은 묻히지 말라고 하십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띠를 유브라데로 가지고 가서 물가에 감추라고 하십니다. 근데 그걸로 끝이 아니죠. 여러 날 후에 다시 가서 그걸 찾아오라고 시키십니다. 전혀 쓸데없어 보이는 썩은 띠를 말이죠. 자, 이처럼 하나님은요, 때로 상당히 번거로운 일을 시키실 때가 있습니다. 그걸 왜 해야 하는지 이유도 말씀해 주지 않고 그냥 하라고 시키십니다. 자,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은 대개 이런 식으로 일을 시키십니다. 설명해 주시면서 시키실 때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너는 가서 내가 시키는 대로 하라, 이렇게 말씀하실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요, 그 번거로운 일들이 하나도 쓸데없는 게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그걸 다 순종하는 예레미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시키시는 하나님도 놀라운데요. 그걸 다 순종하는 예레미야도 참 대단합니다. 지금 읽은 이 1절에서부터 7절까지를 보면 하나님이 하시기로 내가 라는 말이 반복돼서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예레미야의 순종, 이건 참 단순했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니까 자기는 했다는 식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요, 그래서 이 과정이 단 7절로 짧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요, 실제로 이 모든 일을 다 수행하는 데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왜냐? 예레미야가 있던 예루살렘에서요, 심부름을 다녀온 유브라데까지는 편도로 약 640km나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왕복하면 1280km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참고로 이게 어느 정도 거리냐면 골드코스트에서 캔버라 여기까지 거리가 1200km입니다. 자, 그런데 이 1200km 넘는 이 거리를 적어도 최대한 한 두 번은 왕복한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먼 길을 간다는 것, 그것도 짧은 기간에 두 번이나 왕복했다라고 하는 건요, 분명 엄청난 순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긴 이쯤 되니까 하나님이 이 예레미야를 멸망의 시대 심판의 대언자로 사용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나라면 할 수 있을까? 입니다. 하나님이 지금요, 저에게 허리띠를 들고 캔버라로 걸어가라 하시면 저는 과연 순종할 수 있을까요? 예레미야가 그 일을 할 때 그를 봐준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또 다녀와서 허리띠를 들고 심판의 메시지를 전할 때도요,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그의 순종은 이렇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그가 이걸 모르고 했을까요? 아니요. 그는 알고도 순종했습니다. 저라면 과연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명령하실 때요, 저는 저도 모르게 머릿속으로 계산부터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합리적이고 효율적이어야 한다는 이유로 No, 아니요 라고 답할 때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은요, 제게 말도 안 되는 걸, 번거로운 걸 시키시기도 하십니다. 그래도요, 일단은 yes로 순종해야겠습니다. 하다 보면 시키신 이유를 분명 알 수 있을 때가 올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일단 순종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번거롭게 시키시는 하나님, 이유를 다 알 수 없어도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 사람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